멸치의 꿈. 어느 날 남쪽 바다에 사는 부자 멸치가 화들짝 놀라 잠에서 깨어났어요. 그 이상한 꿈일세. 무슨 꿈일까? 보통 꿈은 아닌 것 같은데. 다음 날 멸치는 누가 꿈풀이를 잘 하는지 알아보았지요. 다들 서쪽 나라 진흙밭에 사는 낙지가 최고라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게으른 멸치는 멀리까지 가는 게 싫었어요. 옳거니 낙지를 불러오면 되겠군. 멸치가 가자미를 불렀어요. 낙지 선생을 데려오면 큰 상을 내려주마. 가자미는 허둥지둥 서쪽 바다로 향했어요. 출렁출렁 파도 따라 둥실둥실 헤엄쳐 갔지요. 낙지 선생! 낙지 선생! 낙지는 진흙 속에 꼭꼭 숨어 있어 찾기가 힘들었어요. 어휴, 어디 있을까? 이 구멍도 아니고 저 구멍도 아니고. 드디어 가자미가 낙지를 찾아냈어요. 제발 저와 함께 멸치님을 만나러 가주세요. 에잉, 그 먼 곳까지 가자고. 늙은 낙지는 온몸이 흐느적 흐느적 기운이 없어서 느릿느릿 움직였어요. 가자미는 얼른 상을 받고 싶었죠. 그냥 제 등에 업히세요. 가자미는 낙지를 등에 업고 휘청휘청 헤엄치며 남쪽 바다로 갔어요. 저 낙지 선생을 모셔왔습니다. 멸치가 후다닥 뛰어나왔어요. 어휴, 어서 오시오, 낙지 선생. 멸치는 낙지를 얼른 높은 자리에 앉혔어요. 멸치는 낙지를 위해서 큰 상을 차려주었지요. 맛난 음식도 가득, 그리고 노래와 춤까지 곁들였어요. 가자미는 문 밖에서 멸치가 상 주기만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이것도 모르는 멸치는 낙지에게 꿈 이야기를 했어요.
하늘을 나는 꿈이었어요. 근데 얼마 못 가서 땅으로 곤두박질 쳤지 뭡니까? 오호, 보통 꿈이 아닙니다. 근데 가만히 누워 있었더니 누군가 나를 싣고 가더군요. 그리고 갑자기 흰 눈이 펑펑 쏟아지고요. 제 몸은 더웠다 추웠다 했어요. 어휴, 무슨 꿈이 이리도 이상한지. 낙지가 눈을 껌벅껌벅 하더니 무릎을 탁 쳤어요. 멸치님, 그렇게 좋은 꿈 이야기는 처음 듣습니다. 낙지가 빙긋이 웃으며 말했어요. 멸치님이 용이 되어 하늘로 훨훨 올라갈 꿈입니다. 정말요? 멸치의 입이 쫙 벌어지고 얼굴이 환해졌어요. 그런데 왜 다시 땅으로 떨어졌을까요? 예, 용은 비를 내리게 하잖아요. 바닷물을 퍼올려야 하니까 땅으로 내려올 수밖에요. 아, 그렇군요. <laughs> 내가 용이 된다니. <laughs> 멸치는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근데 누군가가 나를 싣고 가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야 용은 구름을 타고 둥실둥실 떠다니지요. 그러니 구름을 탄 것이지 뭐겠습니까? 과연 낙지 선생은 용하시군요. 그럼 흰 눈이 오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구름이 있으면 비가 오는 법. 날씨가 추워지면 비가 눈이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눈 오는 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용의 모습이로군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올라 멸치는 눈물을 흘렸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더웠다 추웠다 하는 것은 뭘까요? 더웠다 추웠다 하는 것은 용이 사계절을 다스리기 때문이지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이제 멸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아, <laughs> 그렇게 좋은 뜻이었군요. <laughs> 멸치는 기분이 무척 좋아서 큰 잔치를 열기로 했어요. 물고기들을 모두 불러 꿈 자랑을 하고 싶었거든요. 여러분, 내가 용이 될 귀한 꿈을 꾸었답니다. <laughs> 멸치는 물고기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어요. 그런데 그만 한 가지 실수를 저질렀어요. 낙지를 데려온 가자미를 까맣게 잊었던 것이지요. 가자미는 화가 나서 얼굴이 빨개졌어요. 저희들끼리만 잘도 먹고 떠드는군. <laughs> 멸치는 그것도 모르고 잘난 체하며 말했어요. 낙지 선생, 모두에게 꿈풀이를 한 번 더 해주시지요. <laughs> 꿈풀이를 듣고 물고기들이 모두 축하를 해주었어요. 그때 문 뒤에서 가자미가 툭 튀어나왔지요. 그건 엉터리 꿈풀이입니다. 어부의 낚싯바늘에 걸려서 휙 끌려 올라갈 꿈이라고요. 멸치가 온몸을 파르르 떨었어요. 가자미, 네가 뭘 알아? <laughs> 용이 다시 땅으로 내려온다고요? 그건 낚싯줄에 매달렸다가 땅에 떨어지는 게 틀림없어요. 그런 엉터리 꿈풀이가 어디 있어? 멸치는 화가 나서 가자미를 쫓아내려고 했지만 가자미는 더 크게 말했어요. 끝까지 들어보세요. 누군가 싣고 갔다고 했지요? 그거야 용이 구름을 타고 가는 거지. 구름은 무슨 구름입니까? 어부의 바구니에 실려가는 것이지요. 뭐라고? 그래, 좋다. 그럼 흰 눈은 무엇이냐? 멸치를 구워 먹으려면 소금을 솔솔 뿌려야 하잖아요. 그러니 흰 눈이 내린 거지요. 가자미는 점점 더 약을 올렸어요. 참다 못한 멸치는 가자미의 멱살을 잡고 소리쳤어요. 네가 뭘 안다고 설치느냐? 그럼 더웠다 추웠다 하는 건 또 뭐란 말이냐? 뜨거운 숯불에 구우니 덥고 불을 피우느라 부채를 휘휘 붙이니 춥지요. 뭐야? 멸치는 몹시 화가 나서 가자미의 뺨을 철썩 때렸어요. 아! <laughs> 가자미가 비명을 질렀어요. 얼마나 세게 때렸는지 가자미의 두 눈이 한쪽으로 몰리고 말았어요. 물고기들이 가자미 곁으로 우르르 몰려들었죠. 어머 세상에, 가자미 눈 좀 봐요. 뒤에 있던 꼴뚜기가 얼굴을 들이밀다가 가자미와 눈이 딱 마주쳤어요. 아이고, 내 눈도 저리 되면 어쩌지? 꼴뚜기는 얼른 두 눈을 떼서 꽁무니에 척 붙였어요. <laughs> 한쪽은 눈이 몰리고 한쪽은 눈이 꽁무니에 붙었네. <laughs> 구경하던 물고기들이 배를 잡고 까르르 까르르 웃었어요. 병어도 크게 웃고 싶었지만 멸치에게 혼날까봐 입을 움켜쥐고 호호호 작게 웃었어요. 그러다가 입이 콩알만하게 작아졌어요. <laughs> 아이고, 배 아파. 새우는 너무 웃다가 허리가 꼬부라지고 말았지요. 무슨 구경이 났다고 이래? 다들 돌아가라고! 멸치가 화가 잔뜩 나서 물고기들을 쫓아냈어요. 우르르 몰려나가던 물고기들은 밑에 깔린 갈치를 못 보고 꾹꾹 밟아버렸어요. 불쌍한 갈치는 그만 납작해졌지요. 꿈 소동이 일어난 뒤 멸치는 도무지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 용이 되는 꿈일까? 낚싯바늘에 걸리는 꿈일까? 멸치는 속이 타서 비척비척 말라갔어요. 그때 우스꽝스럽게 변한 물고기들은 지금도 그 모습 그대로 살고 있답니다. 그런데 낙지의 꿈풀이가 맞았을까요? 가자미의 꿈풀이가 맞았을까요? 진짜 궁금하지요?